자, 다음 152쪽을 보겠습니다. 뭐가 붙었죠? 연립 1차 부등식이 붙었죠? 자, 여기서 또한 연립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왔네요. 방금 전에 1차 부등식을 얘기했고 이번엔 연립이 붙었어. 자, 그러면 살짝 복습. 태연아, 연립하면 뭐가 나와줘야 된다 했지? 동시에라고 하는 세 글자 키워드가 나와야 된다 했어. 이걸 조금 더 풀어주면 우리가 1번에 있는 식이 만족될 때 동시에 2번의 식도 만족이 되는 두 식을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변수 x를 찾아주세요. 혹은 x, y 순서쌍을 찾아주세요 라고 하는 게 연립의 뜻이었다고 했어. 근데 그것이 함수라고 하는 직선과 2차 함수 혹은 직선과 직선 간의 관계에서의 연립이 나왔다면 이 두 함수를 연립해준다는 건 대입 혹은 가감법을 해주면 돼. 그렇게 했을 때 연립의 근이 그래프 상황에서는 무슨 뜻을 가질 거라고 했어? 두 글자로 연립의 근은 그 두 그래프의 교점이 될 거라고 했었죠. 교점. 그쵸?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거는 방정식, 어떻게 보면 는이라고 하는 등식에서의 연립이었어. 이번에는 부등식이잖아. 그럼 부등식의 해는 아까와 같이 뭐가 나와? 범위가 나오겠네. 왜? 애초에 부등호가 뭐보다 크다, 뭐보다 작다를 나타내는 말이잖아. 그럼 해라고 하는 것 또한 어떤 일정한 크기보다 크다, 작다가 나오겠죠. 그럼 그런 크다, 작다에서 연립이라고 하는 거는 뭐가 되는 거냐? 겹쳐지는 내용을 찾아주면 된다는 겁니다. 됐죠? 그럼 어떻게 보면 여기 있는 152쪽에 연립 1차 부등식이라고 하는 설명은 별반 다를 게 없이 이 앞에 있던 내용을 잘 이해했다면 그냥 넘어가도 돼. 그래서 우리 바로 153쪽을 볼까요? 자, 페이지 153쪽이고 필수예제 2번을 봅니다. 어떻게 나와 있나요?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그런데 연립해달래. 누가? 3x 마이너스 2가 x 플러스 2보다 작거나 같다로. 자, 그러면 조금 빠르게 해볼까? 위에 있는 식을 연립 정리한답니다. 이항해주고 이항해주게 되면 2x가 2보다 커서 x는 1보다 크다가 나오네요. 자, 다음 두 번째 조건도 정리해볼까? 2x가 4보다 작거나 같아서 x는 2보다 작거나 같대. 근데 이 두 개식을 동시에 연립해야 되니까 어떻게 나온다? x는 1보다 크고 2보다 작거나 같다가 최종적인 정답으로 나오게 됩니다. 되겠습니까? 자, 다음 두 번째 내용도 적어볼까요? 두 번째 내용은 어떻게 나와 있어? 3x 플러스 2가 5x 플러스 6보다는 작은데 그것이 2x 더하기 18, 2를 분배한 거예요. 요거보단 작거나 같대. 그럼 이거를 내가 A랑 B랑 C로 대체를 해볼까요?
그럼 얘는 어떤 내용의 정리냐면, A라고 하는 친구는 B보다 작아야 돼요. 그리고 B라고 하는 친구는 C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를 결합해준 내용이라고요. 그래서 얘를 적어본다면 이렇게 적어줄 수가 있는 거였습니다. 이렇게. 그럼 식으로 바꿔서 적어볼까? 3x 플러스 2가 5x 플러스 6보다는 작고 5x 플러스 6이라고 하는 친구는 2x 더하기 18보다는 작거나 같답니다. 그러면 정리. 얘 넘겨주고 넘겨주면 마이너스 4보다 크대, 2x가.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다가 첫 번째 조건으로 나오고요. 두 번째 조건은 넘겨주고 넘겨주면 3x가 12보다 작네. 그래서 x는 4, 32, 4보다 작거나 같네. 그럼 이 두 개식을 동시에 성립하는 크기는 x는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거나 같다라고 하는 게 두 번째 내용의 정답이 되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153쪽을 정리했습니다.